Girl, the way you look tonight. Baby, 넌 좀 달라. 처음부터 알아. 너는 멋진 나야. I get lost inside your eyes. Baby, 나를 all in 해. 넌 특별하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멋진 꿈이 생겼어. I have to have a 내 전부 걸어.
제가 소개를 할 때 원래 투어에서 활동을 하실 때는 김지현 2가 이제 KLPGA의 정회원에 등록이 돼 있는 이름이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김지현 프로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어요?
요새는 그냥 김지현 프로라고 불리고 있어서 너무 네,
그렇죠.
음, 음,
자연스럽게 그냥 듣고 있어요.
예. 자, 사실 김지현 프로가 2020 시즌을 마치고 사실 바로 은퇴를 선언했거든요.
음,
네.
네, 벌써 한 4년가량의 이렇게 시간이 지금 지났는데 최근 들어서 김지현 프로의 팬분들 입장에서는 근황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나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이제 다른 은퇴한 프로랑 마찬가지로 그냥 일반 분들 레슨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2020년에 은퇴하셨으니까 지금 4년 정도 되신 거네요.
네.
레슨의 길을 걸은 지 4년 정도 되셨는데, 왜 우리 투어 뛸 때랑은 다르게 레슨을 한다 그러면 솔직히 처음부터는 쉽진 않잖아요.
네.
처음 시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좀 은퇴를 했을 때 이제 새로운 이제 선수 생활이 아닌 거에 대해서 제 2의 인생을 어떤 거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끝까지 오랜 시간 동안 투어를 했으니까 좀 쉬어보자, 한 1년간 쉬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쉬려고 했는데, 그때 제가 할 때가 코로나가 좀 심할 때였어요.
음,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친구들도 만날 수 없었고 카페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한 1개월 지나고 나니까 너무 지루해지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코로나 때는 좀 이상하게 좀 골프 붐이 좀 일어나서
음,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냥 레슨을 선택을 하면서 레슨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사실 은퇴를 한 시점이 마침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막 극성을 부릴 때였잖아요.
음, 음,
네.
원래는 좀 은퇴를 하면은 아, 나는 진짜 당분간은 골프 완전히 생각해서 지워버리고 어떤 걸 꼭 하고 싶다.
네.
나름의 버킷리스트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었을까요?
우선 어릴 때부터 골프를 했으니까 골프는 당분간은 조금 멀리 떨어지고 좀 제주도나 아니면 해외에서 좀 한 달 살기?
음.
그때 좀 TV 좀 많이 나오고 그래서 나도 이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어,
네.
네.
좀 시기상 맞지 않아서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어, 너무 아쉽다, 그죠? 이제 은퇴하고 나 쉬고 싶은데
그렇죠.
네.
나만의 휴식을 갖고 싶지만 여행을 갈 수 없는 이런
네.
<laughs>
상황.
네.
친구들과 카페도 편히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됐던 거였잖아요.
네.
그럼 그 시간에 뭐 하셨어요?
그냥 그때는 집에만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하루하루가 너무 지루해가지고 제 인생에 그렇게 지루한 때가 있었나 싶죠.
음, 음,
너무 지루하고 시간도 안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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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서 좀 레슨을 좀 빨리 시작하게 됐죠.
음.
오히려 김지현 프로의 은퇴 시점이 참 공교롭게도 코로나19 바이러스 때의 시기와 딱 맞물리는 바람에 어찌 보면 좀 본의와는 다르게 일찌감치 레슨을 좀 시작하게 된 그런 케이스일 것 같은데
음.
네.
만약에 지금 딱 한 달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떤 걸 제일 먼저 하고 싶으세요?
네. 우선은 지금은 그냥 알람을 다 끄고 <laughs> 자고 싶어요.
아.
아니 그러면 하루 평균 지금 수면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되는 거예요?
오히려 선수 때보다 조금 줄어서 한 6시간에서 4시간 사이?
<gasps> 너무 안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제가 좀 오전 일찍 근무해서
네.
음.
5시 반에 출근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점점 수면이 좀 줄고 있어요.
음. 음.
이야, 그러니까 새벽 5시 반까지 연습장에 나가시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음.
이야. 자, 그럼 우리 김지현 프로의 선수 생활 때 기억을 한번 끄집어내 보면 첫 우승이 데뷔 이후에 2년 차 때 나왔었거든요.
네.
김지현 프로 입장에서는 본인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빨리 첫 우승을 달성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좀 어떠셨어요?
네. 우선 1년 차 때는 제가 풀시드를 받지 못해서 조건부로 좀 나갔던 걸로 기억이 돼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한 대회 한 대회가 좀 더 부담감이 있어서 좀 1년 차 때는 좀 적은 기간, 그래서 좀 성적이 좀 잘 안 나왔었고 2년 차 때 이제 풀시드를 받게 됐는데
네.
또 기대와 다르게 생각보다 그렇게 성적이 좋진 않았어요. 좀 선두권에 있었던 적도 없고, 근데 첫 우승할 때는 우연치 않게 1라운드 때부터 1위를 하게 됐는데 그게 어떻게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잡게 돼서 제
네.
음.
기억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좀 빨리 잡았다고 생각이 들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때 첫 승을 보니까 wire to wire 우승으로 했는데 게다가 이때 우승 경쟁을 했던 선수들이 아주 쟁쟁해요.
네.
이정민 프로, 양수진 프로, 홍진주 프로 어마어마합니다.
와.
네.
이때 느낌을 좀 듣고 싶어요.
이게 좀 잘 되려고 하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긴장이 조금 안 됐어요.
오.
긴장이 안 되다 보니까 상대방보다는 그냥 제가 해야 될 거에 집중이 잘 되고 운이 좀 많이 작용을 해서 기회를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그러면 KLPGA 투어 데뷔 두 시즌 만에 첫 우승을 달성하는 그 순간 있잖아요.
음.
네.
아, 우승했다.
네.
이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어떤 거였나요?
음.
그때는 제 기억에는 한 우승을 하면 3년 시드를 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네.
네.
아, 이제 3년간은 일부를 뛸 수 있구나.
<laughs> 조건부 없이 그냥
아, 네.
네, 편안하게 이제 성적 상관없이 뛸 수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좀 마음이 편했죠.
편안하게. 아, 네.
되게 현실적인, 예, 와닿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소감인 것 같아요.
네.
와.
혹시 정규 투어 입성할 때 목표가 시드 유지였는지 아니면 나는 몇 승을 할 것이다 이런 거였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시드 유지였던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아마추어 때 그렇게 뚜렷한 성적이 있지 않다 보니까 사실 제가 1부에서 우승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현실적인 목표는 시드 유지가 목표다. 약간 그런 마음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그 이듬해가 됐을 때 통산 2승째를 거두면서 2017년까지 우승은 없었습니다만 3년 10개월 만에 롯데 칸타타 여자 오픈에서 우승 소식이 그때 들렸거든요.
네.
맞아요.
이때 좀 기억나는 순간 기억이 있으세요?
그 칸타타 우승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또 그 우승, 또 오랜 기간 동안 좀 우승이 없기도 했는데 또 그 전 대회들이 다 약간 지연이라는 이름으로 우승을 할 때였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지연이란 이름들이 우승하나 약간 그런 소문들이 조금 있을 때 저도 우승을 약간 덜컥하게 됐죠.
예.
그러면서 약간 그 해에는 지연시대라는 <laughs> 네, 약간 기사 약간 그렇게도 나오고 좀 지연끼리 좀 라운드도 많이 하면서 좀 그랬던 기억이 나요.
네네. 그 당시에 이 지연들을 좀 한번 떠올려 보면 우리 김지현 2
네.
네.
선수 외에도 김지현, 오지현, 이지현 2 뭐 이런 선수들, 지현 선수들이 정말 많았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럼 서로 라운드도 많이 하면서 많이 친해졌겠네요.
아무래도 우승을 같은 시기에 하면 좀 자주 좀 치게 됐어요, 대회 때.
네.
그래서 대회 때 자주 치면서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좀 친하게 지냈죠.
그런데 혹시 왜 동명이인이 많아서 특히나 우리 KLPGA 투어 프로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KPGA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뭐 김지현, 김지현 2, 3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네. 네.
난 그냥 김지현이기 때문에 나는 only 그냥 김지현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뒤에 뭐 숫자 2, 2가 붙는다. 이거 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처음에는 조금 아쉽긴 했어요.
네.
이게 평생 지금 KLPGA에선 2가 따라붙는 거다 보니까 좀 아쉽기는 했는데 또 김지현이라는 이름이 약간 전국에 엄청 많아요.
네.
근데 또 김지현 2는 전국에 저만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진짜 만족하면서 오히려 숫자 2가 없으면 좀 어색할 정도로 좀 적응이 됐었어요.
그럼요. 네. 아니, 외려 좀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굉장히 긍정적인 편이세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laughs> 많이 하죠.
아.
그리고 말씀 중에 우승 얘기하니까 그냥 그때 운이 좋았다.
네. 음.
그리고 덜컥 그냥 하게 됐다. 되게 겸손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얼마나 많은 피나는 노력을 했겠어요.
네.
또 우리 선수 때는 또 부모님들이랑 많이 다투기도 하고.
네.
근데 보니까 우승할 때, 칸탄타 오픈으로 우승할 때 아버지가 백을 매주셨다고 해요.
네.
음.
이게 종종 아버지가 캐디를 많이 해주셨어요?
한 10년 중에 한 반 이상은 아버지가 캐디를 많이 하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또 엄청 골프를 잘 치세요.
어. 예.
네, 또 잘 치시기도 하고, 또 저보다도 그 그림, 그 라이 브레이크 보는 게 더 좋아서 좀 믿고 맡길 수 있어서 아버지랑 자주 했던
아.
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이제 투어 때 아버지께서 백을 매주실 때 퍼팅 브레이크를 살펴보잖아요.
네.
그린 올라가서.
네.
그러면 김지현 선수가 보던 브레이크와 아버지께서 봐주시는 브레이크 간의 차이가 있으면 누구 의견으로 가는 거예요?
네. 한 7, 80%는 아빠 의견으로.
아.
<laughs> 네.
오.
아니, 그러면 아버지께서 골프를 굉장히 수준급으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핸디캡이 평균은 그럼 어떻게 되세요?
제가 골프 시작하기 전부터 70대를 치셨고
네.
<gasps>
아.
지금도 70대를 치고 계셔서
와.
어.
지금 나가면 아버지한테 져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오, 와, 멋있으시다.
와.
그죠? 근데 이제 아빠가 프로여도, 실력자시지만 아빠가 프로여도 아빠 말은 안 듣는 자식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우리 지현 프로는 어땠는지 궁금해요.
저 또한 <laughs> 아빠 말을 엄청 안 들어서 엄청 싸웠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어떤 일로 많이, 시합장 가서도 막 싸워요?
시합 중간에도 좀 많이 싸우고, 그러니까 아빠 입장에서는 좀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음. 네.
아,
전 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약간 계속 소극적으로 되고 소심하게 되고
그쵸. 네.
아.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아빠가 좀 못마땅해하셨나 봐요. 좀 지나가야 들어가는데 왜 계속 짧게 치냐, 과감하게 해야지 왜 계속 짧냐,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많이 다퉜었죠.
음. 아, 그럼 아버지께서 좀 성향이나 성격이 좀 딸이니까 더 친절하고 이렇게 사근사근하게 대해주시는 스타일이세요?
네. 네.
아니면 좀 무뚝뚝하고 약간 츤데레 같은 타입이세요?
다른 분들한테는 친절하고 다 상냥하시는데 선수 저한테는 좀 <laughs> 무뚝뚝하고 엄하게 뭐라고 많이 하셨어요.
음, 네. 엄하게. 그런데 그렇게 하셔서 김지현 선수가 10년 동안 건재하고 그렇게 4승, 투어 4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그쵸.
네, 아버지 덕분에 좀 더 잘한 것도 있는데 제가 은퇴하고 나니까 아빠가 또 하신 말씀이 너의 플레이가 좀 맞았던 것도 있었던 것 같다고, 너무 다그친 것 같다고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어,
근데 아빠가 골프 실력이 수준급이시고 이제 골프를 이해하시니까 대화도 잘 되잖아요.
네. 네.
아빠 나 이런 때는 이렇게 잘 안 돼라고 약간 멘탈 코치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도움을 받은 적도 있으세요?
참 선수, 이게 부모님 말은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맞다고 인정이 돼도 약간 성격 때문에 <laughs> 약간 청개구리식으로 반대로 아니라고 막 이렇게 하고 <laughs> 그래서 좀 많이 다퉜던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예, 예. 그러면 그때 투어 뛸 때는 많이 아빠랑 다투다가 이제 엄마나 아버지가 같이 서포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짜 많이 다투거든요. 막 티격태격도 하고.
네.
그럼 투어를 그만두고 사이가 좀 더 돈독해졌나요?
제가 투어 이제 끝나고 나서는 특히 아빠랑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서 대회 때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은퇴 이후에는 부녀간에 뭐 전혀 다툼이 없이 그냥
음.
네, 한 번도 없어요.
평화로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
네.
음.
아, 축하드립니다.
음.
<laughs>
네, 우리 김지현 프로의 은퇴 전에 마지막 우승이 2018 시즌의 아시아나항공 오픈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사실 그때 좀 얘기를 듣기로는 원래는 그 대회에 출전을 안 하려고 했다면서요.
아, 네. 맞아요. 그때 첫 대회가 생기고 나서 그냥 갔었는데 코스를 모르고 갔었던 거죠.
네. 아,
근데 코스가 너무 좁고 위협적인 거예요.
음.
그래서 아, 한 번 나갔다 와서 아, 다시는 여기 코스는 내 골프 인생에 없다.
아, 그 코스가 어디였던 거죠?
약간 그렇게 해서 중국 웨이하이 코스였어요.
아,
네, 근데 저희가 그 투어 중간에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2년 연속 불참이 좀 안 됐었어요.
네, 네.
그럼 벌금을 내고 페널티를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페널티를 안 받으려고 경기를 이제 나가게 됐죠.
아,
그래서 부모님도 안 모시고 그때는 전문 캐디랑 단둘이서 갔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우승을 하게 됐어요. <laughs>
야, 네.
우승이 <laughs> 지현 프로 얘기 들어보면 덜컥덜컥 오네요. <laughs> 그죠?
예. 아, 원래는 그냥 페널티 안 받으려고 벌금 안 내려고 나간 거였잖아요, 그게.
네.
야,
그렇게 나갔는데 너무 잘 쳤어요. 기록을 보니까.
네.
6개월 연속 버디를 기록하기도 했어요.
네.
상상하실 수 있으십니까?
6개 홀 연속 버디는 꿈속에서나 가능한 일이죠, 저는.
네, 아까 자랑하셨거든요. 생애 7개 홀 연속 파를 했다고.
처음, 예.
<laughs> 네.
아, 근데 그것도 대단하신 거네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아, 근데 그때도 이게 꿈인지 생신지 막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네.
그날 일기 쓰고 잤어요, 집에 가서.
<laughs>
예.
근데 진짜 선수로서도 6개월 보기는 막 버디는 쉽지 않은데 보통 이럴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저도 약간 연습 라운드 통틀어서 기록이기는 한데 계속 그냥 홀컵에 붙었어요.
야.
네, 1m 안에 붙어서 버디를 안 할 수 없는. 근데 그 중간에 또 롱홀도 있었는데 오히려
没问题。4个前10，
네.
two on 시켜서 한 2m 버디를, 이글 펫을 빼서 버디를 했었거든요.
一个亚军。现在这一推是一个，差不多。
네.
그래서 그 홀이 또 아쉽고 또 마지막 여섯 번째는 5개를 했으니까 아, 이거는 이제 two 퍼터로 파를 해야겠다. 한 8m 정도 되는 롱퍼트로 기억이 나는데
出 手不错，好球！
네.
좀 이게 되려고 하는지 그것조차도 들어가서 6개.
这哦，连续。
또 대단한 기록이 있어요.
네.
2020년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해 대상 시상식에서 K10 클럽을 수상하게 돼요.
그렇죠.
그죠?
네.
KLPGA 투어 풀 시드를 10년 동안.
네. 네.
와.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이때 소감이 어땠는지 느낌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네.
제가 투어 처음 올라왔을 때는 다 선수 생명이 조금 짧았었어요.
네.
지금이랑 조금 다르게.
맞아요.
지금은 좀 많이 길어졌지만
네.
네.
그래서 아, 이제 10년만 뛰면 소원이 없겠다. 약간 그런 생각도 좀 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젠 제가 K10을 받고 또 은퇴를 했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생각했던 게 아, 그때 너무 맨날 10년만 10년만 생각하니까 진짜 딱 10년만 뛰었나? 약간 <laughs> 또 한편은 그런 아쉬움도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사실 김지현 프로가 은퇴를 하기에는 너무 이른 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아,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나 좀 후회는 없나요?
좀 아쉽기는 하죠. 저도 약간 투어 생활 때 좀 부상이 좀 많았던 편인데 예전에는 그 중간에는 부상이 왔을 때 이제 골프 못 치면 어떡하지?
네.
시합 못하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마음이었는데 좀 2020년도 때도 좀 부상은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약간 들었던 생각은 아, 난 여기까지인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생각이 그런 쪽으로 흘러서 좀 어떻게 보면 저의 그 투어를 마무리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그쪽으로 흘러가지고.
네. 아.